때는 천구백육십칠 년 늦가을이었다. 청와대 밤 공기는 유난히 차갑고 집무실 안에는 오래된 나무 책상과 작은 전등 하나만 노란빛을 흘리고 있었다. 나는 흑연 연필을 손에 쥔 채 두꺼운 경제 보고서를 넘기고 있었다. 종이 냄새와 잉크 냄새가 섞여 코끝을 찔렀다. 서류 곳곳엔 이런 문장들이 줄줄이 적혀 있었다. 철강산업 추진 시 국가 재정 파탄 위험, 기술 부족, 외화 부족, 인력 부족. 한국은 철강을 수입해 쓰는 것이 현실적. 나는 그 아래에 조용히 밑줄을 그었다. 그래, 이게 지금 이 나라의 현실이겠지. 하지만 곧 다른 생각이 따라붙었다. 하지만 이게 이 나라의 미래일 필요는 없지. 손가락이 책상 위를 무의식적으로 두드리기 시작했다. 탁, 탁, 탁. 중요한 결정을 앞두면 언제나 튀어나오는 버릇이었다. 나는 눈을 한번 감았다 뜨고 문 쪽을 향해 말했다. 밖에 있나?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다.
예, 각하.
담배 하나 가져와. 눈이 침침하구먼. 비서가 담배를 내밀었다. 익숙한 동작으로 담배를 물고 성냥을 켰다. 작은 불꽃이 어둠을 찢었다. 첫 모금을 깊게 들이마시자 보고서의 글자들이 희미한 연기 사이로 흔들렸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식사는 조금이라도 하셨습니까? 요기거리라도 준비할까요?
지금은 밥맛이 없네. 밥이랑 국만 놔두고 가게.
알겠습니다, 각하.
잠시 후 뚝배기에서 퍼지는 된장국 냄새가 방 안에 은근히 퍼졌다. 나는 한 숟갈 떠먹고는 중얼거렸다. 그래도 이게 제일 편하구먼. 그러나 눈은 계속 포항부지 사진으로 갔다. 황량한 바닷가, 거친 자갈과 흙, 바람만 매섭게 지나가는 빈 땅. 나는 사진을 내려놓고 다시 보고서를 펼쳤다. 세계 철강시장, 포화 상태, 후발국 진입 여지 없음. 나도 모르게 코웃음이 나왔다. 그럼 우리는 평생 남이 만든 철만 쓰며 살라는 건가? 창밖 북악산 너머 서울 불빛이 깜빡였다. 그 아래 가난한 이들의 밤도 함께 깜빡이고 있을 터였다. 그날 밤, 잠은 멀리 떠나 있었다. 며칠 뒤 비공개 철강회의가 열렸다. 긴 테이블 둘레로 경제기획원, 재무부, 상공부, 정보부, 청와대 비서진 등 핵심 인사들이 모였다. 모두의 얼굴은 굳어 있었다. 나는 자리에 앉으며 단 한마디만 했다. 자, 말해봅시다. 기다렸다는 듯 반대 의견이 쏟아졌다.
현재 외환 보유고로는 고로 한 기를 세우는 것도 무모합니다. 철광석, 유연탄 전부 수입입니다. 항만 확충도 병행해야 합니다. 수입선이 조금만 흔들려도 설비가 통째로 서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일본 기술을 빌려와야 하는데 그들이 핵심 기술을 넘길 리 없습니다. 지금은 섬유, 신발, 가발 같은 경공업 수출 기반을 키워야 할 시기입니다. 철강은 아직 너무 앞서간 이야기입니다.
나는 연필을 굴리며 끝까지 들었다. 서류 위에 낙서처럼 작은 원을 그렸다가 지우기도 했다. 한참을 듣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좋소. 안 되는 이유는 충분히 들었소. 회의실이 순식간에 고요해졌다. 나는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천천히 세 번 두드렸다. 탁, 탁, 탁. 그럼 되는 이유를 말해봅시다. 그러나 누구도 대답하지 못했다. 정적이 길게 늘어졌다. 몇 초 뒤 한 장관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되는 이유라면 해야 하기 때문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말이면 충분하지 않소? 그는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또 다른 이가 조심스레 반박했다.
각하, 고로는 한 번 돌리면 멈출 수 없습니다. 철광석 수입이 끊기거나 유가가 급등하거나 국제 정세가 흔들리면 설비 전체가 서게 됩니다.
맞소. 위험이 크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보고서 한 장을 손가락으로 두드렸다. 그러면 묻겠소. 지금은 가만히 있어도 가난이 우리 목을 조르고 있지 않소? 아무도 말을 잇지 못했다. 위험 때문에 도망치다 보면 우리는 평생 제자리일 것이오. 가난에서 벗어나려면 언젠가는 큰 결정을 해야 하오. 나는 지금이 그 순간이라고 생각하오. 누군가는 눈을 내리깔았고 누군가는 서류만 멍하게 바라보았다. 회의는 네 시간 넘게 이어졌다. 그러나 나는 도장을 찍지 않았다. 머릿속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보고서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고 느꼈다. 직접 가서 봐야겠다. 며칠 뒤 새벽, 나는 최소한의 인원만 데리고 포항으로 향했다. 차창 밖은 아직 어두웠고 도로 위 가로등이 길게 이어져 있었다. 각하, 정말 이렇게 조용히 내려가셔도 괜찮겠습니까? 그래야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지 않겠나. 차 안에서 작은 도시락이 건네졌다. 각하, 간단히라도 드시지요. 밥 조금이랑 김치, 계란말이입니다. 나는 김치 한번 집어먹고 밥을 두 숟갈 떠먹은 뒤 뚜껑을 덮었다. 이 정도면 됐네. 배부르게 먹으면 졸려. 옆에 있던 사람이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각하, 그래도 잠은 좀 주무셔야. 지금은 잠보다 생각이 먼저야. 창밖은 점점 어두운 푸른빛을 더해가며 바다 냄새를 띄워보냈다. 포항에 도착했을 때 바람은 차갑고 땅은 젖어 있었다. 물이 군데군데 고인 채 질척거리는 흙과 돌이 섞여 있었다. 나는 코트를 여미고 그 위를 걸었다. 여기가 철이 태어날 자리인가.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인부 몇 명이 우리를 힐끗거리며 바라보았다. 한 인부가 다가와 물었다.
어이, 거기 서울에서 오신 분들입니까?
곁에 있던 비서가 앞으로 나서며 짧게 대답했다.
예, 그냥 상황 보러 나온 사람들이요.
나는 인부의 손을 봤다. 굳은 살과 흙먼지로 거칠게 갈라진 손이었다. 여기 작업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아직은 뭐 땅 고르고 측량하고 그런 정도지요.
그는 모자를 벗어 손에 쥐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바닷가에 진짜로 그렇게 큰 철공장이 들어선다고 믿는 사람은 많진 않습니다.
나는 물었다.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나?
저요? 음, 위에서 진짜 한다고 하면 그땐 되는 거겠지요. 우리는 뭐 시키는 대로 하는 거고요.
나는 작게 웃으며 담배를 꺼냈다. 하나를 뽑아 그의 입에 물려주고 직접 불을 붙여주었다. 추운데 이거 하나 피우고 하시오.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어디서 오신 분이 이렇게 친절하신지.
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는 끝까지 내가 누군지 몰랐다. 그게 나는 편했다. 그때 저쪽에서 누군가 숨을 헐떡이며 달려오는 모습이 보였다.
각하!
이곳 공사를 맡고 있는 책임자였다. 그는 급히 뛰어와 숨을 고르며 말했다.
각하, 여길 직접 오시다니!
나는 손을 들어 말을 막았다. 조용히 하게. 사람들 들을라. 그는 얼굴이 붉어져 고개를 깊이 숙였다.
미리 알았으면 준비라도.
준비된 현장을 보러 온 게 아니네. 나는 천천히 말했다. 꾸며진 모습을 보러 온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보러 온 것이네. 그는 입을 다물고 내 옆에 섰다. 우리는 함께 흙밭과 바닷가를 둘러보았다. 깃발이 박힌 곳마다 앞으로 설비가 들어올 자리였다. 자네 생각을 듣고 싶네. 책임자가 숨을 한번 고르고 말했다.
각하, 현실은 어렵습니다. 돈도 기술도 사람도 부족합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단단한 눈빛으로 말을 이었다.
그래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 말이 듣고 싶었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바다를 바라보았다. 회색 파도가 거세게 밀려왔다가 부서졌다. 그 물결 위로 나는 보이지 않는 미래를 떠올렸다. 여기로 철광석 실은 배가 들어오고 저 땅 위로 고로가 세워지고 그 철로 배를 만들고 차를 만들고 기계를 만들고 이 나라 아이들이 지금보다 덜 배고픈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이다. 책임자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각하, 그래도 이 일은 너무 큽니다. 책임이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이네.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이 정도 책임이 무서우면 애초에 나라를 맡으면 안 되지. 그는 그 말에 아무 말 없이 고개를 깊이 숙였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차 안은 한동안 조용했다. 각하, 아까는 제대로 못 드셨으니 조금만 더 드시지요. 다시 도시락이 건네졌다. 나는 김밥을 두어 개 올려 먹고 뚜껑을 덮었다. 이 정도면 됐네. 지금은 배가 고프지 않아. 창밖 풍경이 어둠과 빛을 섞어가며 뒤로 흘러갔다. 그 길 위에서 나는 속으로 결심을 굳혔다. 한다. 어떤 반대가 있어도 한다. 청와대 집무실로 돌아온 나는 다시 보고서를 펼쳤다. 글자들 사이로 포항의 바람, 인부의 손, 책임자의 눈빛이 함께 떠올랐다. 손가락이 다시 책상을 두드렸다. 탁, 탁, 탁. 들어오게. 문이 열렸다.
각하, 철강 관련 두 번째 회의 준비됐습니다.
그래, 갑시다. 두 번째 회의는 첫 번째보다 훨씬 더 팽팽했다.
각하, 에이아이디에서도 철강 사업은 한국에 맞지 않는다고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과의 차관 협상도 국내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또 일본에게만 이익을 주고 우리는 빚만 떠안는다는 불만이 나올 수 있습니다.
민심도 부담입니다. 국민들은 지금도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쁩니다. 이런 때에 이렇게 큰 돈을 쏟아붓는 걸 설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씩 다 알고 있는 이야기들을 다시 들었다. 그리고 하나씩 답했다. 첫째, 에이아이디가 뭐라 하든 이 나라는 우리가 책임지는 것이오. 둘째, 일본과의 협상은 우리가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면 돼요. 셋째, 국민은 당장은 이해 못할 수 있어. 하지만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이 결정을 돌아봤을 때 우리가 스스로 부끄럽지 않으면 그걸로 되는 것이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누가 책임지느냐고 물었지. 나는 모두를 바라보며 말했다. 책임은 내가 지겠소. 회의실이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다. 여러분은 되는 방법을 찾으시오. 나는 책임을 질 테니. 누군가 눈을 감았다 뜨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러나 끝까지 불안함을 감추지 못하는 이가 있었다.
각하, 그래도 저는 불안합니다.
나는 짧게 웃었다. 그 불안은 정상이요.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느껴야 할 감정이지. 그리고 조금 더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그 불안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면 그건 병이요. 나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의자 다리가 바닥을 긁으며 소리를 냈다.
자, 이제 결정을 합시다. 책상 위에 놓인 포항제철 건설 계획서를 앞으로 당겼다. 도장 가져오게. 비서가 조심스럽게 도장을 건넸다. 나는 그 도장을 들고 잠시 눈을 감았다. 포항의 새벽 공기, 바닷바람, 인부의 굳은 손, 책임자의 떨리는 목소리가 떠올랐다. 이 도장 하나가 이 나라의 시간을 바꿀 것이다. 나는 도장을 결재란 위에 힘있게 찍었다. 쿵. 그 한 번의 소리가 회의실, 집무실, 그리고 내 가슴 속까지 깊게 울렸다. 그날 밤 포항제철은 시작되었다. 그 후 몇 해 동안 포항은 거대한 공사장이 되었다. 밤마다 불이 켜진 굴착기들, 흙을 나르는 트럭들, 도면 위에서 눈 비비며 다시 펜을 쥐는 기술자들. 나는 보고를 받을 때마다 물었다. 사람들 밥은 잘 먹고 있나?
예, 각하. 식당에서 제대로 된 밥을 꼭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서야 조금 마음이 놓였다. 밤이 깊어지면 포항에서 올라온 사진을 혼자 들여다보곤 했다. 어둠 속 조명 아래 반짝이는 철골, 먼지 속에서 작은 점처럼 보이는 사람들. 나는 그 사진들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구일 포항제철 일고로 화입식. 거대한 용광로 앞에 섰을 때 나는 잠시 숨 고르는 것조차 잊었다.
각하, 준비됐습니다.
짧은 보고가 올라왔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신호가 떨어지고 거대한 쇳물이 불을 품은 강물처럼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붉은빛 뜨거운 열기, 귀를 울리는 굉음. 내 옆에서 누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각하, 성공입니다.
나는 눈을 떼지 못한 채 천천히 중얼거렸다. 그래, 우리가 해냈구먼. 그 붉은 쇳물 위로 천구백육십칠 년 겨울밤 청와대의 전등 불빛, 포항의 새벽바람, 인부의 거친 손, 책임자의 흔들리던 눈빛이 한꺼번에 겹쳐 보였다. 사람들은 이 일을 두고 나중에 포항의 기적이라 불렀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그건 기적이 아니라 수많은 밤의 고민, 수많은 연필 밑줄, 수많은 담배 연기, 수많은 사람의 땀, 그리고 단 한 번의 결단이 만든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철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이 나라가 스스로 할 수 있다 고 믿게 만든 것이었다. 이 이야기는 포항제철 일고로가 불을 밝히기까지의 과정을 바탕으로 다시 엮은 일 인칭 창작 서사지만 한 가지만큼은 역사 그대로다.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하던 순간 된다고 말하며 책임을 짊어지려 했던 그 결심. 그 결심이 오늘의 대한민국 산업을 세운 출발점이 되었다는 사실. 그건 어느 겨울밤 청와대 작은 방에서 책상과 연필과 담배 한 개비 그리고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낸 길이었다.
국민 여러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난관과 시련이 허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경험과 교훈이 있고 의욕과 자신이 있고 인내력과 용기가 있는 한 성공의 결실은 반드시 우리의 것이 될 것으로 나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살기 좋은 조국을 물려주어야 하겠다는 우리의 결의가 새로우면 새로울수록 우리의 노력은 더욱더 크고 줄기차야 하겠습니다.